아, 맛있네.
연기로
형, 향이 장난이 아니다, 이거. 빡세게 포장이 몇 인분까지 되지, 이게? 포장돼요?
공부만 해가지고 해주면, 다시 하나 보여주라 그래, 그래. 일단은, 지금 이게 5년 됐어요, 5년.
여기 생긴 지 얼마나 됐지? 5년? 와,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잘 되는 거야? 맛있어?
아니, 맛있습니다. 이제. 몽탄은 뭐 말할 필요가 없죠. 그냥 인정해.
인정해줘. 우리가 못하는 인정하듯이.
예, 이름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지분 있는 거 아니야?
예?
여기에 지분 있는 거 아니야?
없어요.
우대갈비하고 직불 항정살.
직불항정살. 나중에 뭐 직불항정살도 좀 먹어보실래? 우대갈비면 소갈비 아니지?
소입니다, 소.
소야? 그치? 소지. 항정살은 돼지일 거고.
반찬하고 소스 설명 먼저 보리로 만든 보리된장이고요.
예, 예.
산초소금이랑 청화알 젓갈, 명이나물 들어간 명이와사비, 앞에 보이시는 개인 간장 소스까지 해서 소스 종류 총 5가지고요. 반찬으로는 양파김치랑 샐러드, 막장은 물김치랑 요거는 손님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무생채 얼린 거예요.
생채 얼린 거.
네, 이게 인기가 제일 많아요.
어디 한번 그럼 양파김치 먹어볼까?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거.
이스키는 동침.
양파김치 맛있네.
아삭아삭하네.
갓김치도 갓장아찌.
이거 어려워.
금방 물러지니까. 와, 이것도 이게 우대갈비가 5인분이에요?
네, 맞아요.
아, 5인분이면 1.3kg 뭐 그 정도 되겠네. 몽탄이 왜 몽탄인 거예요?
무안군 몽탄면에서 지푸라기로 고기를 굽는 게 거기가 시초래요.
예. 아, 원래 거기서부터.
야, 오래간만에 보리 고기에는
예. 또 원래
그냥
뭐 찍어 먹을까요? 첫 점을.
점은 아무것도 찍지 말고 그냥 한번 드셔보세요.
그냥 한번 먹어보라고?
네. 네. 기본적으로 양념이 되어 있고요. 지푸라기로 훈연을 한번 해서 나온 거라 처음에는 그냥 한번 드셔보시는 게 나아요.
맛있네.
오!
나 이건 한번 소금 한번 찍어 먹어볼까? 함초 소금.
네, 연기로 해서
와사비를 한번 먹어볼까?
야, 여기 왜 잘 되는지 알겠다. 아, 맛있는데 되게 부드럽네.
양념갈비.
오늘은 약속대로 내가 사는 거니까 많이 먹어.
잘 먹겠습니다, 형님.
포장이 몇 인분까지 되지? 포장돼요?
그래도 준원이 덕분에 여기도 와보네.
그러니까.
여기 아니야, 준원아, 여기 줄 서서 기다리는 것 때문에 내가 올 엄두가 안 나. 특히 평일에는 뭐 내 나이에 뭐 줄 서서 뭐 이렇게 먹는 거는 못해 이제.
그러니까 젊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걸 접근하기가 되게 어려워. 그럼 우리가 만족하면 되는 거지 뭐. 이것저것.
항정살 염지 대서 나온 거라서 그냥 드셔도 상관없는데 추천드리는 거는 블루베리 초된장 하나 곁들여 드시면 돼요.
아, 예.
저희는 고기는 다 훈연해서 나와요.
형 상이 장난이 아니다 이미.
매니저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왜냐면 되게 열심히 하고 잘 구우시고.
프로지, 프로.
인정. 하나 줄까?
형님. 아이, 다리가 또 그래. 이건 맞아요.
이것도 다 드셔도 될 것 같아요. 간장 찍어 드시면 이제 고소하면서 쫄깃쫄깃하게.
아, 예. 금방. Good, good. Very good. 이게 어떻게 보면 비싼 게 아니네. 마지막까지 털어내면서 채워주네.
야, 양이 꽤 많이 나오네, 금방이요.
맛있게 드세요.
그렇게 먹는 거를 다리 쩍 벌리고 이렇게.
근데 남자답게 먹는 법이 있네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럼. 다시 한번 먹어줘.
아니야, 머리 바꾸면 안 돼.
맛있네. 살아있네.
살아있네.
저희 볶음밥이 안에서 조리가 한번 되어서 나온 거라 바로 드셔도 되는데 조금만 데피고 저희가 불 꺼드릴게요.
예. 뭐 섞은 거예요? 김치랑.
김치랑 양파 볶음밥이에요.
아.
고추기름으로 양념된 양파 볶음밥.
고추 기름으로 양념을.
네네.
그럼 칼칼하겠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한 1, 2분 뒤에 불 꺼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음식 먹을 때 생각나는 사람 누구냐 그러면 거의 확실해. 나는 이거에 대해서 오차가 없어. 제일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이야. 지금 또 우리 와이프 생각나.
내가 형한테 이런 얘기를 듣는 게 너무 귀해.
그러니까 너는 뭐 여자 성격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디테일해 보이지. 그렇게 따지면 표사장도 되게 여자 같은 쪽에 속해.
네, 맞아요. 형님이랑 저랑 되게 잘 통합니다, 지금.
맞아. 뭐 털털하거나 뭐 그런 게 아니야.
공격하네. 아, 제가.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정말 맛있어. 그냥 다 맛있네.